안녕하세요. 네, 며칠 전 6월 1일에 드디어 닌자고 시즌 16 어둠의 크리스탈 신제품이 이제 출시가 됐습니다. 하나 빼고. 자, 그래서 그 신제품들 중 첫 번째로 끝판왕인 제품을 하나 들고 왔는데요. 바로 자, 레고 닌자고 71774 로이드의 골드 울트라 드래곤입니다. 네, 일단 박스부터가 진짜 간지가 나는데 뒷모습을 보시면은 닌자들이 벤지스톰 워리어들과 전투하고 있는 모습이 보이고, 위에는 도깨비로 변신한 로이드와 그리고 크리스탈 킹이 서로 전투하고 있는 모습이 보입니다. 자, 그럼 이제 이걸 곧바로 완성시키겠습니다.
2,000 years later.
자, 이렇게 완성을 해줬습니다. 악당 쪽 피규어부터 살펴보시면 이렇게 벤지스톰 워리어 3명과 크리스탈 킹 4명의 악당이 있는데요. 벤지스톰 워리어를 보시면은 그 원작에 나왔던 벤지스톰 석상에 아마 크리스탈 킹의 힘을 불어넣어 살아있는 생명체로 만든 그런 군대겠죠. 몸을 보시면 이렇게 벤지스톤을 표현한 느낌이 들고 반쪽에는 이렇게 크리스탈을 표현해놨습니다. 그리고 머리가 무려 일체형이라는 거. 헬멧을 쓰고 있는 게 아니라 이게 그냥 머리 그 자체입니다. 그리고 크리스탈 킹을 보시면 이렇게 가마돈처럼 4개의 팔을 가지고 있고 몸에 벤지스톤을 입힌 듯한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미 아실 분들은 아시다시피 크리스탈 킹의 정체는 오버로드죠. 예전 얼굴이 남아있고 몸통에도 이렇게 오버로드의 심볼이 그려져 있죠. 뒷face도 아시다시피 이렇게 심볼이 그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닌자들 쪽을 보시면 이렇게 골든카이, 골든제이, 골든콜, 골든잔 이렇게 총 4명의 닌자들부터 보시면은 이렇게 기존의 도복 위에 황금색의 갑옷을 입힌 것으로 보이고, 뒷면을 보시면 이렇게 각자를 상징하는 글자가 적혀져 있죠. 한 가지 다른 점이 있다면 두 관에도 각자를 상징하는 글자가 있었지만 이번에는 똑같은 글자로 표현해 놨습니다. 네, 지금 이 도복이 솔직히 말하면 개인적으로 제이하고 잔이 이 도복이 가장 잘 어울린다고 생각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번 제품의 메인 피규어인 골든 오니로이드입니다. 진짜 간지가 철철 넘칩니다. 눈은 이렇게 녹색으로 표현해 두었고 몸통도 보시면 이렇게 녹색을 포인트로 하고 골드를 메인으로 해놨습니다. 가면을 벗겨주시면 기존의 로이드 얼굴이랑 똑같습니다. 골드 드래곤과 함께 들어있는 작은 크리스탈 의자가 있는데 의자 뒷면에 보시면 이렇게 새롭게 리메이크된 황금 무기들이 보이는데, 차이점을 말씀드리자면 불의 검은 퇴화된, 번개의 쌍절곤은 기존의 손잡이에 있던 용머리가 훨씬 더 커졌고 진동의 낫은 낫의 칼날에 용 모양이 형상화되었습니다. 원작이랑 잘 표현해놨죠. 진동의 낫이 진짜 제일 잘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얼음 수리검은 기존이랑 별 차이가 없지만 크기가 커졌습니다. 그리고 이 의자에 이런 식으로 크리스탈 킹을 앉힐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 영상의 메인인 골드 울트라 드래곤, 진짜 퀄리티가 정말 미쳤습니다. 몸을 보시면 이렇게 레전더리 드래곤이랑 비슷하게 표현해놨고 다리도 정말 튼실튼실하게 잘 표현해놨습니다. 그리고 몸통을 진짜 정말 잘 표현해놨습니다. 꼬리도 이런 식으로 표현해놨고 삭갑 부품을 정말 잘 표현해놓은 것 같습니다. 날개에도 이런 식으로 붙여놨고 용머리를 보시면은 기존 에보 드래곤에 있던 걸 다시 재탕한 거지만 그래도 정말 멋있습니다. 맨 왼쪽에는 번개, 밑에는 흙, 오른쪽에는 얼음, 맨 위에는 불의 드래곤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리도 이런 식으로 많이는 아니지만 이렇게 움직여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발이 정말 아쉬운 게 좀 작아요. 거의 드래곤 새끼발이. 그리고 날개에도 기믹이 하나 있는데 여기 있는 톱니를 이렇게 돌려주시면 이렇게 접었다 펼쳤다 접었다 펼쳤다 이런 식으로 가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자석이, 이게 좀 아쉽네. 좀 뭔가 허전해. 그리고 이 날개를 펼치는 기믹 외에는, 그 다리 관절을 움직이는 것 외에는 기믹이 없다 보니까 솔직히 기믹 면에서는 아쉬워요. 이건 그냥 전시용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아까 그 좌석에 로이드를 이렇게 앉힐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한번 이렇게 레고 닌자고 71774 로이드 골드 울트라 드래곤에 대해 리뷰해 봤는데요. 솔직히 말하면은 진짜 기믹 면에서는 기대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날개 펼치거나 다리 관절을 움직일 수 있는 것 외에는 진짜 기믹이 하나도 없어요. 그냥 이건 전시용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아, 그리고 무엇보다 아쉬운 게 가격인데, 가격만 빼면 진짜 이거는 전시용으로 해놔도 될 것 같아요. 결론을 말씀드리자면은 기믹 면에서는 정말 아쉬운 감이 있지만 전시용으로는 최고다 라고 할 수 있어요. 또 이거 놀라운 점이 하나 뭐냐 하면 스티커가 없어. 아니 진짜 거짓말 안 치고 저기 있는 드래곤 용들도 전부 다 이게 프린팅이에요. 이 제품은 진짜 스티커가 하나도 없어요. 그것만큼은 진짜 좋아요. 아, 그리고 여기서 박스아트 미스를 하나 발견했는데 여기 있는 벤지스톤 워리어들 모두 갑옷을 안 입고 있는데 이건 뭐?